부산극동방송 어린이합창단에서 찬양으로 함께 사역할 신입단원을 모집합니다. 모집 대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어린이로 찬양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누구나 가능합니다. 지원 서류와 준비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부산극동방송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부산극동방송 어린이합창단 신입단원 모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자 샵 공구삼삼 우물정 공구삼삼 번 오십 원의 유료 문자로 어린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부산 전화 공오일 칠오구 육천 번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. 사랑하는 자녀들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